혁신안을 관철할 수 있도록 자신에게 공천권을 달라고 요구한 인요한 혁신위원장. 다음 주 월요일까지 시한을 못 박아 승부수를 띄웠지만 당내 반응은 냉담합니다.
실현 가능성이 없는 제안인데 그것을 공개함으로써 사실은 불필요한 그 내용의 논란을 이야기하고 말았죠.
지도부와 중진, 친윤 의원에 대한 불출마와 험지 출마 안건도 최고위에서 통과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24일까지 기한이었던 혁신위는 성과 없이 조기 해체 수순을 밟는 모양새입니다. 실제 혁신위원들은 추가로 논의할 안건은 없고 백서 작업만 남았다고 말했습니다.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는데 오늘 마무리할지 크리스마스 전까지 갈지 그거는 당과 협의해야 되고.
이렇게 되면 혁신위와 기싸움을 벌이던 김기현 대표의 리더십에도 타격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지난 10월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패배 이후 제기된 책임론이 다시 지도부로 향할 수 있습니다. 특히 총선 전략 부재, 영남권 물갈이론에 대한 불만으로 비대위 체제 전환 등 쇄신 요구도 터져나올 수 있습니다.
혁신위의 실패는 곧 우리 당 지도부의 실패가 될 것이고 혁신위의 성공은 우리 당 지도부의 새로운 희망과 미래가 될 수 있습니다.
내년